K-HACCP 프로그램 사용 시 원재료에 대한 기초재고를 등록해두기 위해 기초등록에 기초재고 등록 원재료를 클릭합니다. 품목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등록된 원재료의 리스트가 뜹니다. 기초 등록해두고자 하시는 원재료명을 검색 또는 클릭을 통해 설정합니다. 입고처명의 경우 거래처 검색란을 클릭하시면 K-해썹에 등록된 거래처 리스트가 뜹니다. 해당하는 거래처를 검색 및 클릭을 통해 설정합니다. 이후 입고일자, 소비기한, 재고량 및 비고를 입력합니다. 추가적으로 원재료에 대한 기초재고 등록을 원하시면 방금과 같은 방법으로 계속하여 주시면 됩니다. 추가가 완료되었다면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단의 소비기한에서 조회기간을 설정하여 두시고 조회해 주시면 해당 소비기한 설정에 따른 품목별 입고처, 입고일자, 소비기한, 재고량, 단위 및 규격 확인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품목 코드, 품목명, 입고처 코드, 입고처명을 입력하시어 해당 설정에 따른 내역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기초 등록하여 두신 제품에 대하여 삭제를 원하시면 삭제를 원하시는 해당 원재료를 클릭합니다. 이후 삭제 버튼을 클릭하시면 해당 원재료에 대한 기초 재고량이 삭제됩니다. 입력하신 재고량은 재고 현황에 반영되어 원료수불 생산일지에 재고 현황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엑셀 파일을 원하시는 경우 원하시는 소비기한을 설정하시어 엑셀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해당 내역에 대한 엑셀 파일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엑셀 파일 다운로드 화면입니다.